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통쾌한 재판, 허경영 3천억 공증, 조폭총기, 모텔, 인감증명서 다 터졌다. 대순진리회 영화 관계자 변호인들 잘 들으시오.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그 재판이 있었습니다. 이 대순진리회 영화 관계자 이자. 네, 그래서 이 재판에서 한 여성 선생님, 네, 이 선생님하고 제대로 붙었어요. 네, 제대로 붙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허경영 뭐 3천억 공증, 네, 이 3천억 공증을 받았다. 네, 이렇게 이 대순진리회 영화 관계자 이자가 떠들어댄 그 부분에 대해서도 강력한 언급이 있었고, 그리고 이 총기 얘기, 네, 이 총기 얘기, 예, 이런 얘기들, 네, 이 조폭과 함께 총기를 들고 들어갔다. 이게 허경영 주장인데, 네, 이자는 이제 가스총이었다 그러는 거죠. 가스총. 그래서 이자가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데 총기, 화약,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 도검, 네, 도검 안전법 위반, 네, 요거, 그러니까 이런 언급들, 그리고 모텔, 네, 모텔에 왜 그날 모텔 사건이 있었을 때 왜 그날 단둘이 만나자고 했냐, 요게 쟁점이 된 거예요. 검사분이 아주 똑똑하시더라고요. 판사분도 아주 날카로웠어요. 그래서 변호사가 아주 교묘하게 유도 질문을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런데 이거는 대순진리 영화 관계자 여자가 저한테 질문을 그렇게 시킨 겁니다. 네. 한번 그 여자 선생님한테 내가 뭐 모텔 가자고 했냐, 아니면은 뭐 손가락이라도 잡고 끌고 갔냐, 이렇게 한번 질문해봐라. 네, 이렇게 유도 질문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그게 아니라 이 앞으로 가고 따라오라 그랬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 누가 뭐 손잡고 끌고 가고 뭐 모텔 가자 말하기가 어렵잖아. 네. 그러니까 이 앞에 가고 따라와라 이렇게 이제 여성분은 주장을 했는데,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민감하게, 네, 민감하게 경찰, 판사나 검사분도 아주 민감하게 봤다. 네, 민감하게 봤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검사는 왜 단둘이 만나자. 네, 요거 단둘이. 요게 아주 핵심인 거예요. 단둘이. 네, 그래서 누구한테, 이 여성분은 누구한테도 말하지 말아라. 이 정인태 교수라든지 또는 종교범죄대책협의회 그 임원한테도 누구한테도 말하지 말고 그렇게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한 겁니다. 네, 그래가지고 뭐 거의 뭐 이 저자가 뭐 엉뚱한 물타기식 발언이나 하지 뭐 제대로 이 발언을 하지 못하고 아주 막 울분에 터져가지고 뭐 살떨리는, 얼굴이 그냥 막 살떨리고 막 얼굴이 아주 새카매져가지고, 네, 그런 행태를 보면서 참 기가 막히다. 빨리 반성과 사과를 하면 간단하게 끝날 문제를 왜 저렇게까지 하고 있는가. 참 기가 막힌 거죠. 본인에게 그렇게 도움을 줬던 사람들을 완전 배신해가지고 어떻게 거꾸로 저렇게 행동을 할 수 있을까. 그리고 완전 계속된 거짓말로 재판이 지금 지금 재판이 막 병합되고 그래가지고요. 재판이 뭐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거기다 추가 고소장이 최근에 또 10개 정도 또 진행됐습니다. 그러니까 이자가 정신 못 차리고 계속 이러면은 저자는 정말 큰 일이 일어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큰 일이 안 터질 수가 없는 거죠. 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변호인들도 잘 들으세요. 나도 처음엔 속았다니까. 나도 처음에는 이자가 야, 치우천왕 같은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 정의로운 그런 사람이다라고 내가 착각을 한 거예요. 착각을. 네, 그랬는데 이자가 많은 사람들이 나한테 앞에서는 교수님, 교수님, 야, 내가 나이가 젊은데도 나한테 교수님, 교수님 하면서 깍듯이 그래도 예우를 해주길래 아, 이 뭔가 이 사람을 알아보는 사람이구나. 네, 적어도 이 나를 알아봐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 대한 저의 어떤 그 진심의 그 행위, 이런 것들이 이제 주어진 거죠. 네, 그런데 이자가 어떤 분이 얘기를 하시는 거죠. 뒤에서는 정 교수님 욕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아, 설마 그런 일 없겠습니다. 근데 나중에 녹취록을 들어보니까 막 호로 새끼 무슨 새끼, 난 태어나서 처음 들어보는 욕을 막 저렇게 해야 되는 걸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그리고 이자의 이제 실체를 알게 된 거예요. 실체. 그러니까 이 변호인들도 지금은 돈 주니까, 돈 받고 하는 일이니까, 그래서 아이고 뭐 이게 이자의 말에 그냥 막 이렇게 빠져들어갈 수 있어요. 아주 현란하게 말을 하니까. 네, 그런데 나중엔 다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종교범죄대책협의회에서 저자에 대해서 좋아하는 사람, 뭐 믿고 따르는 사람 어디 있나 한번 나와보라 그러세요. 네. 아주 뭐 그냥 쌍스러운 욕을 계속 쓰니까 사람들이 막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와, 이런 욕을 듣고 견딜 수 있다라는 게 이게 완전히 기적이다, 기적. 그 정도로 태어나서 처음 듣는 욕들, 이런 것들을 마구 쏟아내는 아주 이 언어가 사람의 언어가 아니에요. 사람의 언어가 아니다. 네, 사람의 언어가 아니다. 이건 분명히 우리가 사람의 언어들은 어때요? 상대방을 배려하고 그리고 존중하고, 이게 사람의 언어인데 그게 아닌 거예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자가 이제는 제대로 평가 심판을 받는다. 그래서 이 변호인들도 정신 차려야 돼요. 아, 내가 속고 있는 건 아닐까. 요 생각을 항상 해야 돼. 기본이 기본. 네, 내가 기본. 내가 오죽하면 나는 교육공무원 출신이에요. 그리고 또 내가 아는 분도 그분이 무슨 뭐 노숙자다, 뭐 또 무슨 뭐 지명수배자다. 난 진짜인 줄 알았어. 뭐 빠삐용 같은 자다 막 이래가지고 아, 진짜인 줄 그런 줄 알았. 나중에 보니까 아우, 천사분을 그렇게 어떻게 악마화를 시킬 수 있었을까. 그리고 또 한 여성분도 그냥 막 사기꾼이다, 막 제명당했다. 제명당된 바가 없어요. 예? 그리고 또 이제 이거 나중에 이제 고소 들어가는 거지 또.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완전히 그냥 막 거짓말을 해대가지고 막 사기꾼이다. 그리고 막 쌍 X, 뭐 EX, 막 욕을 막 해대고 막. 아, 나는 그래서 야, 어떻게 한 사람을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네, 그리고 자기보다 그냥 조금 못하다 싶으면은 아주 뭐 막 무시하는, 그게 막 녹취록 뭐 이런 게 뭐 수도 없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변호인들은 정신 차려야 돼요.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예, 나도 교육공무원 출신에다가 국립대학교 특임교수 출신에다가 나 30살에 인정받아가지고 대통령 자문헌법기관에 자문위원을 두 번이나 했어요. 12기, 예, 13기. 그리고 그때 신원조회 다 합니다. 신원조회. 예? 뭐 내가 국적이 중국 국적으로 바뀌었다. 경찰에서 경찰들이 웃어요, 웃어. 응? 웃어. 중국 여자한테 홀려가지고, 응? 그래가지고 국적이 중국으로 바뀌었다, 내가? 네? 그거 경찰들이 웃어버린다니까. 딱 조사해봐. 나 조회해보세요. 대한민국 국민 맞네요. 이렇게 딱 얘기. 아, 내가 무슨 중국인이야. 응? 그러니까 변호인들 속지 말라. 속지 마. 많은 사람들이 속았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저자 주변에 그 한 사람 쫓아다니는 장교감은 완전히 이자에게, 이자가 무슨 별의 근원이다. 나한테 몇 번씩 얘기하면서 나를 가스라이팅을 하려고 그랬는데 내가 그런 가스라이팅에 속지 않죠. 그리고 대순진리의 교감, 이자도 대순진리의 교감이에요. 그래서 이 대순진리에 나한테 입도하라고 뭐 대순전경인지 뭔지 들고 와가지고 그래가지고 나한테 입도하라. 내가 그거 대순진리에 그 입도하고 내가 그럴 저거 사람입니까? 내가 인문학자로서 종교 문제를 파악하고 그리고 이 사회에 양심사회를 구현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 없어요. 이 변호인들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요. 나중에 아주 괴로울 수 있어요. 물론 뭐 알면서도 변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하지만 우리가 적어도 변호사는 진실과 정의를 변호해야지 돈과 거짓을 변호하면 안 된다. 분명하게 말씀을 드립니다.